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제 이번에는 산림유역관리 사업에 대해서 한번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이제 면접에서도 많이 물어보는 것이고요. 또 올해는 산사태가 많이 나고 그랬으니까 122회 면접에서도 저는 이제 피드백 받는 사람들하고 이제 통화를 해봤는데 이런 유역관리에 대해서도 물어보는 것 같습니다. 한번 집중적으로 한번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산림유역관리 사업은 이제 여기에 다 들어있다고 보면 됩니다. 이제 아이템은 이제 크게 잡아보겠습니다. 산림유역관리 사업 대상지, 두 번째 산림유역관리 사업의 목적, 산림유역관리 사업의 규모, 산림유역관리 사업의 추진 기간, 산림유역관리 사업의 실행 주체, 환경적인 사업 추진 및 생태복원 사업, 산림유역관리 사업 사례, 계통사방 사업 방법, 아홉 번째 결론, 이런 식으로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1. 산림유역관리 사업의 대상지. 이건 이제 유역 면적이 이제 유역 면적 500헥타 이상의 다양한 500m 이상이라는데 300m도 되고 300헥타도 되고요, 500헥타도 되고 그렇습니다. 현지 여건에 맞게 여긴 유역관리 꼭 해야 되는데 300헥타다 그러면 300헥타에 대해서 이제 산림사업과 사방사업을 계통적으로 키워드입니다. 500헥타 이상의 면적에 산림사업과 사방사업. 사람들은 사방사업만 하는 거로 착각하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육림사업도 해준 것입니다. 숲 가꾸기도 하고 재해 위험성 있는 숲도 가꾸어줘야 되고 혼효림도 구성해줘야 되고 이런 것이 다 유역관리에 들어가는 것이죠. 자, 산사태, 토석류, 유목 피해 발생이 우려되는 지역에 유역관리한다. 목적, 재해 강하고 생태환경적으로 건강한 유역. 산림수계를 통합해서 재해방지, 수원함양, 수질정화, 자원증축 및 환경증진, 복합적인 관리로 산림의 공익생산기능 증진, 치산사업, 물관리사업, 경관조성사업 및 산림정비사업. 세 번째, 산림유역관리사업의 규모. 개소당 기준단비는 25억인데 지역에 따라서 15억 내 35억, 이게 이제 차등해서 줄 수가 있습니다. 제가 현직에 있을 때 이제 그 홍천 관내에 1년에 5억씩 15억을 투입해서 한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유역 완결 사업을 실행한다. 이런 것은 아주 별표 3개입니다.
제가 가끔 답안 작성할 때 별표해 놓은 것에 대해서는 특별히 키워드로 들어가야 될 것을 얘기하는 거니까요. 주의해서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사전 설계 심의에 따른 심의를 강화해야 됩니다. 큰 예산이 이제 투입되기 때문에 예산이 과다하다든가 그러면 안 되니까요. 설계 심의회를 이제 저는 이제 지방산림청에 있을 때 설계 심의회 담당하는 공무원이었었는데, 이때 설계 심의회를 3차까지 한 적이 있습니다. 자, 네 번째, 산림유역관리 사업의 추진 기간. 1차 년도는 현조사 실시설계, 2차는 치산사업, 물관리사업, 임도구조개량사업, 등산로 정비사업, 3차 년도는 조림, 육림 이런 경관조성 사업, 이렇게 연도를 나눠서 보통 15억에서 35억을 이제 쓰는 것입니다. 요즘에 이제 산림유역관리 사업을 산림청에서 늘리고 있어요. 그래갖고 이제 지방산림청별로 뭐 2개씩도 하고 도청별로도 2개씩 하죠. 그래갖고 이제 이것을 따내는 산림조합 이런 데서는 굉장히 쾌재를 부르죠. 사방댐이 줄어드는 추세에 있었는데 유역관리 사업이 늘어나고 산림조합에 이제 그런 사업의 보탬이 되니까 굉장히 좋아들 하고 있습니다. 이제 또 말씀드릴게요. 다섯 번째, 산림유역관리 시행 주체. 지자체에서는 이제 지자체에서 하고 국비를 받아갖고, 국유림 집단 분포지는 지방산림청에서 실행을 하는데 국유림 관리소에서 줘서 너네가 해라 이렇게 할 수도 있는 것입니다. 지방산림청에서 실행. 친환경적인 생태복원 사업, 자생수목, 야생화, 친환경 복원, 친환경적인 공법 도입, 현재자재 활용, 이런 건 다 친환경입니다. 유역관리는 친환경 얘기가 꼭 들어가야 되죠. 환경 교란 방지, 종다양성 훼손 금지, 이런 것들은 꼭 키워드로 답안지에 들어가야 될 내용입니다. 자, 산림유역관리 사업 사례. 강원도 화천 뭐 무슨 면 무슨 리 산림유역관리 사업, 사방사업으로는 사방댐 골막이 바닥막이. 원주시 무슨 면 무슨 리, 여긴 사방댐 2개소, 바닥막이 5개소, 골막이 2개소, 임도 구조개량 2km, 수각국이 250헥타. 이제 제가 어느 곳이라고는 말씀드릴 수가 없는 것이죠. 근데 이제 현장을 가봤습니다. 가봤는데 한 이제 길이가 긴 거리를 갖다가 뭐 비설막이, 바닥막이 뭐 이런 거 했는데 콘크리트 갖다가 너무나 많이 이제 투입해갖고 초창기니까 시행착오가 있었던 거죠. 잘 몰랐으니까. 그래갖고 우리 담당 아는 사람들이 뭐 현장에서 갔는데 뭐 세멘트 콘크리트를 뭐 도배를 했네 뭐 이렇게 불미스러운 일이 있는 곳도 있습니다. 그러니까는 물론 초창기니까는 사업하다 보면 시행착오도 있겠지만은 앞으로는 좀 기술을 개발해서 좀 환경 친화적으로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 답안 구성할 때 이렇게 산림유역관리 사업의 사례를 써주고, 요 계통사방 사업, 이런 것은 이제 뭐 면접관도 물어보면 이제 답을 하면 좋은 것이죠. 이렇게 그림을 그려주고요. 투과형 사방댐은 맨 상단에 유목방지, 큰돌방지 이런 것을 해주고, 반투과형 사방댐은 중간에 반투과형 사방댐, 이런 것은 유목방지, 토사방지, 큰돌방지. 그리고 불투과형 사방댐은 맨 밑에 부분에 하단부에 콘크리트 사방댐이죠. 이런 것은 하류에다가 토사, 물 같은 걸 저지한다. 이렇게 해주고요. 결론. 자연재해 증가에 따라 산림유역의 체계적 관리가 필요하다. 효율적인 수계관리가 필요하다. 예산 확보가 지난한데 예산 확보를 갖다가 충분히 해야 된다. 친환경적이고 새로운 시공법을 갖다가 요구되고 있다. 일각에서는 산림유역관리 사업 대상지가 없다고 주장하나 사방댐 시공지와 시공지 사이에 기슬막이, 바닥막이 등을 추가로 시공하고 소형 골막이 사방댐을 설치하는 등 산림유역관리 사업 대상지가 아직까지 많이 있습니다. 이렇게 써야 됩니다. 이게 제 말이 맞는 것이고요. 현장에 가면 관리소 직원들, 시군 직원들 대상지가 없다는데요. 제 눈에는 엄청 많은데 왜 그분들은 없다는지 모르겠습니다. 엄청 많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산림유역관리사업 대상지와 그리고 필살기, 사례, 그리고 뭐 시공하는 그런 계통사방, 결론, 이것에 대해서 한번 이렇게 정확하게 해봤습니다. 산림유역관리 사업에 대해서는 필기시험에도 많이 나고요. 또 면접시험에서도 많이 물어보고, 필기시험에는 이제 유역을 줍니다. 몇 헥타에 사방댐 몇 개와 계류배선 몇 개, 바닥막이 몇 개를 갖다가 그림으로 도시하고 설명하시오. 이런 식으로도 시험에 나니까 제가 그런 식으로 지금 공부를 해드렸으니까는 차근차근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